삼 년 구 개월째 공사가 중단된 갈사 산업단지 문제로 하동군이 이래저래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해 구백억 원에 달하는 부담까지 떠안게 됐습니다. 보도에 장영 기자입니다.
바다와 육지를 포함해 오백육십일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갈사 산업단지 터입니다. 약 일조 육천억 원을 들여 내년 말까지 해양 플랜트와 신재생에너지, 금속 가공업체를 유치하기로 했지만 이천십사 년 이월 이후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하동은 물론 경남 남서부권 산업 중심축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실망감만 키우고 있습니다.
뭐 이거 조선소가 들어온다고 이래갖고 뭐 환영도 많이 하고 뭐 행사도 했는데 돈이 없다고 뭐 보상도 안 주니까 뭐 그거 실망은 뭐 할 수 없지. 뭐 하동 국민이라면 다 그렇지.
사업 파트너로 나섰던 대우조선해양은 이천십 년 하동군과 토지 분양 계약을 맺고 육십육만 제곱미터를 사들였지만 공사가 중단되면서 제때 부지나 계약금을 받지 못하자 분양대금 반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각종 감사에서 분양자 지위 이전 합의서는 의회 의결 대상인데도 이천십이 년 당시 하동군 공무원이 의회 의결이 필요하지 않다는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는 등의 불법 사실이 드러났고 재판부는 하동군이 칠백칠십억 팔천삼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소송기간 이자까지 더하면 구백억 원에 이르는 금액입니다. 하동군은 판결문을 확인하는 대로 항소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뭐 당연히 판결문을 받았으면은 빨리 진행될 건데 그게 돼야 저희도 이제 보고 이제 아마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해가지고 대응을 할 겁니다.
하동군은 이번에 패소한 공사대금 반환 소송과는 별도로 시공사였던 한신공영이 제기한 사백이십삼억 원 규모의 기성금 청구 소송도 진행 중이어서 갈사산업단지 문제로 이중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